안녕하세요. 텐투플레이 개발팀의 권혜민입니다. 지난 텐투플레이 강연에서 데이터 로그의 형태에 대해서 알아봤고, 이번에는 분석에 적절한 형태로 데이터를 쌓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데이터 분석에 많이 쓰이는 Firebase, AppLovin 등을 분석에 활용하려면 내 게임에 맞는 custom 이벤트를 심어야 하는데, 어떤 게임 내 행동을 어떻게 이벤트를 발생해야 또 어떤 분석이 가능할까 고민을 해야 되죠. 또 분석을 할 때에는 게임의 이벤트와 속성을 tagging하는 작업이 필요한데, 게임 운영에 필요한 tagging과 고객이 필요로 하는 태그는 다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게임 시스템에는 어떤 캐릭터가 물속성이다, 불속성이다가 중요하지만 어, 고객, 고객한테는 그래서 이 캐릭터가 고급자용인지 초보자를 위한 용인지가 더 중요하죠. 그래서 텐투플레이 에스디케이는 게임 분석에 필요한 다양한 이벤트들을 일반화시켜서 분석에 맞는 형태로 데이터를 쌓게 해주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에스디케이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텐투플레이가 제공하는 서비스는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게임 내에서 발생하는 플레이어의 행동을 기록 및 수집하는 서비스, 운영에 필요한 insight를 제공받는 대시보드, 플레이어의 성향에 맞는 맞춤형 in-game 가이드와 컨텐츠를 추천하는 서비스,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이 중에서 첫 번째와 세 번째 단계에서 게임 내에 에스디케이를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먼저 이 첫 번째 단계에서 텐투플레이 에스디케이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를 살펴볼게요. 플레이어가 게임 내에서 하는 행동들, 예를 들어서 아이템을 얻고 스테이지를 clear하는 등의 의미 있는 개별 행동에 해당하는 이벤트들을 각각 에스디케이 내에 method로 만들었고요. 그 method들을 찾아서 게임 내에 각 이벤트가 발생하는 시점에 호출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 전에 잠깐 저희 에스디케이의 설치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저희 에스디케이는 현재 Unity를 지원하고 있고 저희 텐투플레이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는데요. 그 지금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것은 데모 버전이니까 정식 버전을 위해서는 데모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바로 Unity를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텐투플레이 에스디케이에 포함되어 있는 샘플 게임인데요. 이를 이용해서 사용 방법을 익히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이 게임을 잠깐 해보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가운데 있는 유에프오를 이렇게 움직여가면서 플레이를 하는 게임인데요. 개체 분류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 이 유에프오를 컨트롤하는 유저를 플레이어라고 하고, 노란색 stone을 게임 내에서 화폐처럼 이용한다고 저희가 가정을 했을 때 이 노란색 stone을 재화, 그리고 이 물약, 도끼, 스크롤을 각각 아이템으로 다 정의를 할 수가 있고요. 공을 움직여서 이렇게 각종 아이템과 재화를 얻고, 이 스크롤 아이템을 얻었을 경우에 플레이어의 레벨이 올라간다고 만들어 두었습니다. 지금 왼쪽 위에 보시면 게임 이벤트 발생 시에 로그를 보기 쉽게 저희가 출력을 해놓은 건데요. 방금 레벨업 이벤트가 발생했다고 찍혔죠. 레벨 이로. 이 오른쪽 위에는 플레이어의 레벨, 제외, 재화 보유 현황, 그리고 inventory 현황들을 저희가 출력을 했고요. 위에 상점 버튼을 클릭하면 상점에서 현금을 지불하고 재화를 얻었다고 조, 아, 혹, 즉 in-app 결제가 됐다고 저희가 가정을 하고 있고, 우편함은 in-game 가이드를 받아볼 수 있는 곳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이, 이거는 멘토 에스디케이 얘기 때 다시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게 되는데요. 방금 이렇게 게임이 쭉 진행되는 동안 다양한 일들이 있었죠. 그 중에서 초반에 있는 일을 한번 떠올려 볼게요. 저희가 게임 플레이 버튼을 누르고 첫 번째 아이템을 이렇게 획득하기까지 어, 게임 로그인, 풀, 스테이지 시작, 플레이의 정보 불러오기와 같은 게임 내에 이루어지는 다양한 일들, 그리고 마우스 클릭 시 공이 움직이기, 그리고 아이템 획득 등의 일련의 과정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분석에 필요한 데이터는 게임 로그인, 스테이지 시작, 아이템 획득입니다. 그럼 이 중에서 가장 간단한 그리고 기본이 되는 로그인 method를 한번 연습용으로 호출을 해볼게요. 이 스크립은 플레이어 컨트롤러로 저희 게임에 들어가는 스크립인데요. 어, 수집 에스디케이를 쓰기 위해서 먼저 그 namespace를 불러오고 저희 텐투플레이의 에이피아이 namespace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이 시작되면 호출되는 이 스타트에 그냥 바로 로그인 method를 넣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수집 클래스인 저희 티피 stash 이벤트를 선언을 해준 다음에 저희가 그 다음에 로그인이 되, 되었을 경우에 myStash 이벤트에서 로그인 method를 추가를 합니다. 로그인 method의, method의 파라미터로는 플레이어 유유아이디가 들어가는데요. 지금 이 게임에서는 저희가 텐투 플레이어라고 저희가 hard coding을 해뒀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로그인 method는 사용이 끝이 납니다.
다른 로그인, 아, 다른 method들은 stash 이벤트를 보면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상세한 내용은 어, 저희 개발자 문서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실제로 이 게임이 돌아가는 동안에 필요한 method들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쭉 살펴볼게요. 아까 저희가 작성했던 로그인, 그리고 스테이지가 시작될 때 플레이어 스테이지, 그리고 재화를 충돌했을 때 재화를 얻는 currency get, 아이템을 충돌했을 때 아이템을 얻는 item get, 플레이어의 level up 때 플레이어 level up, 스테이지를 이겼을 때 플레이어 스테이지, 그리고 상점에서 재화를 구매했을 경우 buy method, 그리고 이로, 이로 인해서 획득한 재화에 대해서 currency get을 호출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에스디케이는 개체별로, 액션별로 나누어져 있고 어, 이렇게 한 method 안에 로, 한 method 안에는 로그에 필요한 육하 원칙이 들어 있습니다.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그 개체를 플레이어, 재화, 아이템, 스테이지로 분류를 하고 이에 해당하는 것들을 저희가 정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어나는 많은 이벤트들 중에서 플레이어 에스디케이에 맞는 이벤, 맞는 이벤트, 어, 예를 들어 게임 로그인, 스테이지 플레이 시작, 아이템 획득을 이렇게 호출을 하면 됩니다. 만약 스테이지를 성공적으로 마친 이벤트를 기록을 하고 싶으면 스테이지, 아, 죄송합니다. 티피 stash 이벤트 클래스의 플레이어 로그인이라는 method를 호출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게임 소스 코드에는 왼쪽과 같이 들어가고 이거를 말로 풀어보면 누가, 플레이어가 언제, 지금, 어디서, 이번 플레이어, 이번 스테이지에서 어떻게, 얼마의 플레이 시간과 얼마의 점수로 무엇을 이겼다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플레이어의 행동을 분석하기에 적합한 로그 형태죠. 이렇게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접근, 접근과 더불어서 음, 게임 장르와 특성에 따라 필요한 unique한 파라미터도 포함을 하고 있어요. 앞에서 본 예제의 플레이어 스테이지의 가장 아래에 이 파라미터를 보시면 자동 전투 기능을 사용했는지의 여부를 나타내고 있어요. 만약에 게임에 플레이어가 직접 컨트롤을 하지 않도록 자동으로 게임이 진행이 되는 이 자동 전투 기능이 있다면 이 auto combat을 true로 두시면 됩니다. 자동 전투 사용 여부를 저희가 추가해 놓은 이유는 해당 스테이지에서 자동 전투를 키고 플레이를 한 것과 직접 플레이를 한 것은 성격이 사뭇 다른 행동이기 때문이에요. 어, 그러한 기능이 없을 경우에는 not exist로 지금처럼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수집 에스디케이를 모두 심었다면 게임이 돌 때, 어, 돌면서 수집 method가 호출될 때마다 로그가 수집이 됩니다. 그래서 텐투플레이를 쓰면 어, 변화를 볼 수 있는 history의 형태로 로그가 쌓이고 분석에 필요한 이벤트들을 모두 포함하게 됩니다. 로그 데이터가 압축되어서 비동기식으로 전송이 되기 때문에 게임에 지장은 없고요. 상품 추가, 아이템 추가와 같은 in-game 컨텐츠가 업데이트가 되더라도 추가 업무는 없는 어, 아주 다행스러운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단계가 끝나고 수집 에스디케이를 사용해서 데이터가 수집이 되었다면 그 데이터를 행동경제학 이론으로 분석이 되고 게임 개발사는 대시보드에서 유저의 성향별 잔존율 등을 확인하는 어, 이런 운영에 필요한 insight를 제공받을 수 있어요. 그럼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 단계로 in-game 가이드를 전송할 때 텐투플레이 에스디케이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살펴볼게요. 먼저 저희가 첫 강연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같은 게임이더라도 서로 다른 유저의 취향이 있을 수 있으니 텐투플레이, 텐투플레이는 각 플레이어에 맞춘 in-game 가이드를 전송한다라고 했었는데요. 이 그림에서는 네 가지 유형의 사람들에게 서로 다른 메시지를 보낸 그림입니다. 이렇게 in-game 가이드를 보, 보, 불러주고 보여주는 게 멘토 에스디케이인데요. 다시 게임을 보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다시 유니티를 열고요. 어, 앞서 살펴본 데모 게임을 실제로 플레이어들이 플레이를 하면 어떻게 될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 어떤 사람은 게임이 들어오자마자 여기 상점부터 찾아서 게임을 빨리 clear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in-app 구매는 없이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스테이지를 clear할 수도 있죠. 어, 레벨업에 필요한 아이템을 이렇게 초반에 빨, 어, 빨리 얻어서 초반에 빨리 레벨업 할 수도 있고, 또 그렇게 플레이를 하지 않은 사람일 수도 있죠. 저는 지금 간단한 게임에서 간단한 예를 든 거지만 이렇게 작은 행동들이 모여서 플레이어는 각자의 플레이 성향을 갖게 되고 또 이를 데이터로 저희가 보게 되는 겁니다. 이런 다양한 사람들에게 맞춤형 가이드를 보내주면 좋겠죠. 그래서 이 우편함을 in-game 가이드를 받아볼 수 있는 곳으로 저희가 설정을 했습니다. 데모에서는 저희가 두 가지 서로 다른 성향을, 성향의 사람들에게 보낼 가이드 쪽지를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이렇게 먼저 어, 재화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사용해서 폭풍 성장을 한 유저들에게 본인의 성과와 점수에 대해서 알려주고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의 내용을 전송하는 쪽지를 보내줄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다른 성향의 사람한테는 만약 이 사람은 과금을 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라면 게임 도중에 어려운 레벨을 만나서 이게 과금의 벽이라고 생각을 해, 하고 이탈을 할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럼 그런 이탈을 하기 전에 이를 넘을 수 있는 방법을 저희가 제시를 하게 됩니다. 어, 지금 이곳에서는 광고 시청으로 수정을 얻어서 그 어려운 레벨을 클리어할 수 있는 아이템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비슷한 성향의 서, 어, 성향의 플레이어, 플레이어라도 예를 들어 같은 이런 폭풍 성장 유형의 사람이더라도 플레이어마다 개인화된 다른 수치들을 제시를 할 수 있고요. 물론 이 쪽지들은 저희가 이 유아이는 저희가 예시로 만든 것이고 이 텐투플레이 유니티 패키지의 샘플로 같이 제공이 되면서 저희 어, 제공이 되고 본인의 게임에 맞게 고쳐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구현하는지 실제 코드를 보러 갈게요. 이 스크립은 우편함에 들어가는 스크립트인데요. 어, 멘토 클래스는 텐투플레이 씨알엠이라는 namespace에 들어있고 각 우편함의 우편을 클릭했을 때 show advice example이라는 method가 호출이 됩니다. 그럴 때 저희 멘토 화면에 보여주는 티피 멘토 클래스를 정의하고요. show advice by 아이디라는 호, method를 호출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각 플레이어 아이디에 맞는 성향의 내용을 가지는 쪽지가 자동적으로 뜨게 되고요. 이렇게 멘토 에스디케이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텐투플레이 에스디케이 수집과 멘토 사용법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는데요. 제가 오늘 언급하지 못한 사항들은 직접 데모 게임을 시-, 살펴보시면서 보실 수 있고요. 어, 데모 신청과 개발자 문서는 텐투플레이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게임 쪽지 유아이는 개발사가 제작해야 되나요? 아니면 텐투플레이가 유아이까지 다 해주는 건가요? 하셨어요.
네, 저희가 지금 제공해드리는 그 유니티 패키지에는 그 샘플 prefab들이 지금 지정이 되어 있고요. 그거를 사용해서 쓰시면 되고, 어, 저희가 그 prefab의 모든 기능을 다 넣어놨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는 이미지를 바꾸는 정도로만 사용을 하셔도 되고, 만약 크게 바꾸고 싶다고 하시면 물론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음.
근데 저희가 이제 가장 중점으로 생각하는 거는 이 아무래도 인, 인디 개발사니까 그 시간과 인력이 많이 부족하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그 개발사가 공수를 최대한 줄이도록 하는 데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언리얼은 계획이 없으신가요? 다른 엔진은 지원이 안 되는지 궁금합니다. 질문 주셨네요.
네, 현재는 지금 유, 유니티로만 하고 있지만 저희가 언리얼 에스디케이를 계속 개발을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계속 개발을 할 계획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네, 맞, 네, 맞습니다.
세 번째 질문 볼게요. 분석된 자료 해석에도 도움을 따로 얻을 수 있나요? 하셨습니다.
네, 대시보드에서 그런 분석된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대시보드에서 분석된 해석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네, 저 그렇다면 제가 지금 궁금한 게 보통 텐투플레이도 그렇고요.
네.
이런 프로그램을 사용할 때 사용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어떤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 개발사의 공수가 얼마나 드느냐를 많이 궁금해 하셨어요.
아,
저 뭐 지금 내 개, 게임 개발하기도 바쁘니까 그래서 저희는 그 게임 개발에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어, 서비스이기 때문에 최대한 공수를 줄여주는 방향으로 네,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렇군요. 지금 텐투플레이가 베타 기간이라고 하는데 출시는 언제쯤인가요?
네. 네, 구월 달에 정식 런칭을 하고요. 지금 계속 데모를 받, 아, 신청을 받고 있고 저희가 계속 이제 서비스를 제공을 아직 뭐 데모 버전이긴 하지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네, 많이 신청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음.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질문 큐 앤 에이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